안녕하세요, 유유입니다. 네, 오늘은 집 근처에 있는 이스케이프 매장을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스케이프에서 9월 정기 세일을 한 달 동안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천명극 전자찌 여분으로 더 사두려고 지금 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형님들도 계신다니까 가서 수다도 좀 떨고 그리고 가을 시즌을 대비해서 이것저것 좀 사고 구경도 하고 그러고 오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스케이프의 이정진입니다. 오늘 부르다가 이제 세일을 한 지 열흘 됐어요. 이달 말까지 9월 30일까지 세일이 계속 진행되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어디 보자. 3. 이거 3.5g인가? 자, 이거 여유분으로 6개 정도 더 구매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에는 가방들이 전시되어 있고요. 저기는 받침틀, 자, 여기는 대자대. 와, 이 색깔 역시 프레임이 까만색이 이쁩니다, 이게. 자, 이게 작년에 나온 에버텐. 천 재질이 완전 좋다. 역시 블랙인가요? 야, 너무 이쁘다. 역시 남자는 블랙. 기가 막힙니다, 이거. 아, 이건 살짝 탐나네. 자, 이제 필요한 거 다 구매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제 지금 빨리 제 집에 올라가서 이번 가을 시즌을 위해서 채비도 좀 새로 묶고 찌맞춤도 좀 새로 해서 올 가을에는 정말 멋있는 찌올림, 멋있는 붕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다음에 물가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올라가서 채비나 한번 묶어보자.